재물복이 폭발해 곧 뜻밖의 거액이 들어오는 세 가지 띠. 요즘 돈 들어올 조짐조차 없어서 속상하셨죠? 근데 걱정 마세요. 조금만 더 기다리면 여러분도 깜짝 놀랄 돈길이 열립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재물의 문부터 열어보세요. 첫째, 돼지띠. 돼지띠는 원래 재물복이 타고난 띠죠. 그런데 이번엔 그 복이 뜻밖의 계약, 거래, 투자에서 터질 운입니다. 작게 시작했던 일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큰 수익으로 돌아올 거예요. 둘째, 용띠. 요즘 예상치 못했던 돈 나갈 일 많았죠? 하지만 그 덕에 재물운의 물꼬가 터졌습니다. 뜻밖의 상금, 로또 혹은 귀인이 가져오는 기회가 따릅니다. 셋째, 말띠. 말띠는 이번에 묶여있던 돈줄이 풀리는 시기예요. 기다리던 대금이나 투자금 혹은 깜짝 보너스가 들어오며 숨통을 확 틔워줄 거예요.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서 복의 끈을 이어가세요.